나 여기 있어. 저쪽.
어이, 개점.
그 학교 역사 시간에서 배웠어요.
잠깐만, 영웅이 실패했어!
영웅이요?
죽어라! 안 돼! 이 자식들!
야, 돌을 캘 수가 없어.
다 졌다. 졌다. 강하군.
야.
안 돼! 안 돼! 안 돼!
안 돼요, 아버님.
오! <laughs> 너무 20회. 이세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씨! 아, 야, 영웅 20.
영웅병을 3번 죽으셨어요.
아!
네.
야, 나 성공했는데 쟤네들 흑 하나 없앴어.
저도 칼 좀 줘요.
안 돼! 나! 거리죠.
그런 것 같은데, 느낌이? 아, 정말, 진짜.
미안해! 오늘 이상해!
아,
어? <laughs>
레아.
레아 심각해, 왜 그래?
나온 것 같은데?
아! 야, 야, 씨.
아버님이 죽으셨어.